서울대 캠퍼스가 들썩였다. 손태진, 예고 없는 등장에 학생들 패닉. 석사 졸업식이야? 아니면 깜짝 콘서트? 현장을 뒤흔든 그의 미소, 그리고 진짜 이유는? 서울대학교 관악 캠퍼스. 조용하던 캠퍼스가 갑자기 술렁이기 시작했다. 도서관 앞 벤치, 학생회관, 중앙광장. 어디선가 저기, 손태진이다 라는 외침이 터져나왔다. 검정 코트에 단정한 셔츠 차림. 모자를 눌러썼지만 그 특유의 우아한 분위기는 숨길 수 없었다. 그는 바로 클래식 크로스오버와 트로트를 넘나들며 감성 보컬리스트로 자리 잡은 손태진이었다. 그의 등장 이유를 둘러싸고 학생들 사이에서는 온갖 추측이 쏟아졌다. 서울대 출신이라더니 드디어 석사 졸업식인가? 혹시 서울대 특강하러 온 거 아니야? 이 분위기면 갑자기 노래 부를 수도 있어. 사실 손태진은 미국 줄리어드 음대 출신으로 이미 국내외에서 실력을 인정받은 엘리트 성악가다. 그런 그가 서울대 캠퍼스에 등장하자 학생들 사이에서는 지성예술 스타성을 모두 가진 완벽한 남자라는 반응이 폭발했다. 목격담은 SNS를 통해 순식간에 퍼졌다. 손태진 서울대 등판, 도서관 앞에서 사인해줌, 진짜 실물은 미쳤다. 트위터, 인스타그램, 커뮤니티마다 그의 사진이 도배됐다. 현장에 있던 한 여학생은 이렇게 말했다. 그냥 점심 먹으러 나왔는데 갑자기 손태진이 제 옆에 서 있었어요. 처음엔 모델인 줄 알았어요. 너무 조용하게 미소 지으시는데 주변 공기가 바뀌는 느낌이었어요. 그는 잠시 학생들의 요청에 응하며 몇몇 팬들에게 직접 사인을 해주고 사진도 함께 찍었다. 그러면서도 공부 열심히 하세요 라는 말을 남기며 부드럽게 인사를 건넸다고 한다. 말 한마디에도 품격이 있었어요. 연예인이 아니라 진짜 교양 있는 아티스트 같았어요. 서울대 학생 A씨, 손태진의 방문 소식이 퍼지자 팬들과 언론은 즉시 서울대 졸업식 참석설을 제기했다. 그는 최근 KBS 예능 불후의 명곡, ENA 로드 트리퍼 등에서 고급스러운 이미지로 주목받고 있었기에 혹시 예술경영 석사과정 중이라는 추측도 제기됐다. 하지만 그의 소속사 관계자는 이렇게 밝혔다. 손태진 씨는 서울대 초청으로 진행된 문화예술과 커뮤니티 리더십 포럼에 깜짝 참석했습니다. 후배 아티스트들을 격려하고 문화예술의 미래에 대해 짧게 대화를 나누기 위해 방문했습니다. 즉, 이번 방문은 단순한 행사 참석이 아닌 예술가로서의 사회적 책임을 보여주는 행보였던 셈이다. 손태진은 이날 포럼에서 예술인의 사회적 역할과 창의력에 대해 간단한 코멘트를 남겼다. 예술은 무대 위에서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삶 속에 녹아드는 순간 그것이 진짜 예술이 됩니다. 이 발언은 행사장에 있던 학생들과 교수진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한 교수는 이렇게 말했다. 그는 스타지만 동시에 지식인입니다. 겸손하게 말하지만 한 문장 한 문장이 통찰로 가득 차 있었어요. 행사 후 SNS에는 손태진 서울대, 지성의 아이돌, 실물 충격 이라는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상위권에 올랐다. 학문과 예술의 경계를 허문 진짜 아티스트. 그가 서울대 오면 공기가 달라진다. 졸업식 아니어도 축하하고 싶다. 이게 진짜 지성미남이다. 학생 커뮤니티에서는 손태진의 사인과 함께 찍은 인증샷이 쏟아졌고 그의 부드러운 눈빛과 따뜻한 미소는 서울대의 하루를 힐링으로 물들였다는 평가를 받았다. 이번 서울대 방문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었다. 그것은 지성과 감성, 품격과 예술이 만나는 교차점을 보여준 장면이었다. 손태진은 지금 트롯과 클래식, 예능과 학문 사이의 경계를 넘나드는 유일한 인물이다. 그는 무대 위에서는 열정적이지만 무대 밖에서는 언제나 겸손하고 따뜻한 사람으로 존재한다. 그의 노래는 지식의 깊이를 품고 있고 그의 말 한마디는 음악처럼 울림이 있다. 서울대 캠퍼스가 이날 그를 향해 보낸 박수는 단순한 팬심이 아니라 지적 감동과 인간적 존경의 표현이었다. 손태진은 오늘 또 한 번 증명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노래하는 철학자, 그리고 품격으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짜 예술가라는 사실을.